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BS 월드 라디오 한민족 네트워크 아나운서 김홍성입니다. 차츰 깊어질 계절을 기다리면서 시월의 첫 월요일 한민족 네트워크 출발합니다. 칠백만 재외 동포들의 동향과 현지 소식을 통신원을 연결해서 들어봅니다. 오늘은 몽골 울란바토르로 가보겠습니다. 몽골 인문대학교 교수이신 강의현 통신원 연결합니다. 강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몽골 울란바토르입니다.
네, 지금 고국의 산하는 그렇게까지 가을이 왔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뭐 단풍이 들진 않았거든요. 지금 몽골 날씨는 어떻습니까?
아, 몽골에 이미 가을이 왔습니다. 몽골의 초원은 벌써 온통 가을빛입니다.
아하.
가을 초원에는 풀꽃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긴 겨울이 오기 전에 가을꽃들이 앞다퉈 꽃을 피우는데요. 몽골의 초원과 산에 유난히 야생화가 많은 이유입니다. 강을 따라 걷다 보면 강물 위에 유난히 하얀 꽃들이 눈에 띕니다. 한반도에서는 모내기 전에 피는 매화 마름꽃입니다.
음.
몽골은 지금 바야흐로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현재 몽골 주간 평균 기온은 섭씨 영하 십 도에서 영상 십 도대를 오가며 다소 쌀쌀한 가을 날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쌀쌀한 가을 날씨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기사에 보니까 몽골에 벌써 첫눈이 내렸다고 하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몽골의 현재 일반적인 분위기는 가을 분위기입니다만 지난달 이십구일 몽골 현지 울란바토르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첫눈이 내렸습니다.
<laughs>
몽골의 날씨는 몽골 유목민조차도 모른다는 말이 실감될 정도로 그야말로 몽골의 날씨가 변화무쌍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음. 자, 시월을 맞아서 이 몽골 한인 동포들과 관련된 여러 행사들이 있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시월을 맞아 몽골 한인 동포들의 행사가 풍성하게 열렸습니다. 우선 지난 시월 이일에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 주최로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나라 국경일 경축 행사가 울란바토르 호텔에서 성황리에 개최됐고요.
네.
아울러 시월 사일부터 어제 육일까지 사흘 동안은 몽골 한인 상공회의소가 주관한 이천이십사 한몽 농수산식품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음.
한편 오는 시월 이십육일에는 민주평통 몽골 지회가 몽골 국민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제구 회 한반도 평화통일 기원 노래 부르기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아, 우리나라 외교부 장관이 몽골 외교부 장관과 한국과 몽골 이 상호 협력 강화를 다짐했다는 소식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지난달 유엔 총회 고위급 회의 참석을 계기로 매 바트체치크 몽골 외교부 장관과 만나 한몽 상호협력 강화를 다짐했습니다. 특히 조 장관이 희소 금속 등 공급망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 잠재력이 높은 만큼 긴밀한 협력을 기대한다고 한 데 대해 바트체치크 장관도 몽골 내 광물자원 탐사와 발굴 사업에 대한 한국 기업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한다고 화답했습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 한국형 주소 체계가 도입된다는 소식이 있는데 도로 명판도 설치됐다고요?
그렇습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 한국형 주소 체계로 된 도로명판이 설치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상민 장관이 몽골의 한국형 주소 체계를 전파하고 디지털 정부 구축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달 몽골 울란바토르를 방문했다고 지난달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행안부는 한국의 도로명 주소 체계가 다른 국가처럼 건물에 사용하는 주소뿐만 아니라 사물 주소와 공간 주소를 도입해 좀 더 촘촘한 것이 특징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컨대 이 장관은 울란바토르 서울의 거리에서 열리는 서울로, 서울 스트리트죠. 서울로 한국형 도로명판 설치 제막식에 참석해 K주소 해외 진출을 대내외에 공표했는데요. 행안부는 이번에 설치된 서울로 도로 명판은 해외에서 한국형 주소 체계가 반영된 도로 명판을 설치한 첫 사례로 K주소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한국과 몽골이 최초로 공동 제작한 영화 남으로 가는 길이 몽골 전역에서 상영 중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와 몽골이 최초로 공동 제작한 영화 남으로 가는 길이 몽골 전역에서 대대적으로 개봉 중입니다. 우리나라 코탄 미디어와 몽골의 훌레구 픽처스가 협력해 만든 이 작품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탈북자 가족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영화 개봉일은 지난달 이십일 울란바토르 커퍼레이트 호텔에서는 몽골 최초의 천 명 규모 시사회가 열려 김상래 감독과 출연 배우들이 자리를 같이해 몽골 관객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음.
아, 본 영화는 몽골 영화 사상 최초로 시도된 대규모 제작 프로젝트로서 몽골 고비 사막에서 사십 일간 총 팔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제작진과 배우들은 식수와 통신이 모두 차단된 척박한 사막 환경에서 극한의 촬영을 감행하며 영화의 리얼리티를 한층 강화했다는 후문입니다.
네.
영화 연출은 한국의 김상래 감독과 몽골의 바톨가 서브트 감독이 맡았고요. 한국 배우로는 박광현, 최준용, 오수종을 비롯한 아홉 명의 한국 배우들과 몽골 국민 배우 사란토야, 삼보 등의 여러 몽골 배우들이 출연을 했습니다.
음, 음. 몽골에서 활약한 독립운동가 이태준 선생을 기리는 행사가 있었다고 하던데 소식 전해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몽골 대암 이태준 장학회가 지난달 십사일 제오 회 대암 이태준 장학금 수여식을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 일 층 다목적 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에 앞서 장학회는 주군 이사회를 통해 선발한 중고등부, 대학부, 재동포 대학생 및 청소년과 몽골 국립의과대학장이 추천한 몽골인 의대생 등 수십 명을 대상으로 장학생 삼십 명을 미리 선발한 바 있습니다.
네. 의사로서 몽골 국민과 또 몽골 왕조까지 치료할 정도로 존경을 많이 받았다고, 어, 이태준 선생을 기억합니다만, 어, 또 의사로서 그 번 돈 대부분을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하는 데 쓰셨다고 말씀을 들었거든요. 이번 기회에 이 이태준 선생 어떤 분인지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아, 이태준 선생은 지난 천팔백팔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경남 함안군 군북면 출생으로서 독립운동가이자 의사의 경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연세대 의대 전신인 세브란스 의학대를 졸업한 이태준 선생은 중국을 거쳐 지난 천구백십사 년 몽골로 이주해 몽골 현지에 동의의국이라는 병원을 열었고요. 병원 개원 이후에 몽골인 치료에 힘쓴 결과 몽골인들로부터 하늘이 내리는 의사로 불릴 만큼 몽골인들로부터 존경을 받은 인물입니다.
음, 의술로서 인류애와 또 독립운동에 헌신한 이태준 선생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양한 소식 전해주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몽골 울란바토르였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강의현 통신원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시간. Hello, hello. 언제나 어디서든 tune in. I love my radio. All around the world, anywhere, anyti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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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케이비에스 World Radio.
지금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케이비에스 월드라디오의 한민족 네트워크를 김홍성 아나운서의 진행으로 듣고 계십니다.